네, 안녕하세요. 건축골프 공부하나입니다. 네, 오늘은 쉬는 시간 타임으로 책을 좀 소개를 할까 하는데요. 그냥 책은 책을 그냥 서점에서 샀어요. 뭐 각 서점마다 다 있는 책들인데요. 이제 시간 날 때만 틈틈이 공부 좀 하려고요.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책을 소개를 시켜드릴 거냐면, 골프룰 이공이삼 개정판 이것만 알면 된다라는 책이고요. 이거가 진짜 서점에 이게 이거를 읽어보셔야지 도움이 많이 돼요. 어떤 내용이 있냐면, 거의 오늘 책 두 권을 갖고 왔어요. 아, 사진 흔들렸네. 예, 그렇죠. 이거를 읽으시면 골프 룰에서 많이 알아요. 공부도 많이 하셔야 돼요. 예. 갓 이제 골프 시작한 초, 초보분들, 예. 읽어보시면 골프 룰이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틈틈이 보시면 진짜 누구보다 못지않은 골프 도사가 되실 수, 어, 되실 수도 있습니다. 예. 이거가 정가가 만 팔천 원이에요. 예. 한번 꼭 한번 추천하고 꼭 한번 읽어보세요. 읽어보시고 또 하나 더 갖고 왔는데요. 저도 처음으로 읽어봐요. 골프 바이블이라는 책이 있는데 저도 처음 읽어봐요. 한번 읽어보려고 하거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여러 유튜브 영상 프로들이나 뭐 골프 방송 프로들이나 영상 보시면 도움이 되긴 하-, 하는데, 저 같은 경우 그냥 책으로 보는 게 도움이 좀 더 될 것 같아요. 예, 책이 훨씬 더 자세하게 세밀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그렇죠? 이것도 서점 가면 다 나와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한번 꼭 한번 사셔서 한번 읽어보세요. 정가가 삼만 구천 원이에요. 아, 너무 비싸죠. 예. 저는 돈, 돈 벌어가다가 돈 벌면서 책에다 투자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집에 가도 골프 책들이 많이 있거든요. 다음에 이것저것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. 예. 꼭 한번 읽어보세요. 그래야지 스윙도 많이 좋아지고요. 또 이제 볼 방향도 많이 좋아질 거예요. 꼭 한번 읽어보세요. 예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유튜브 영상이 짧아요, 오늘은. 왜냐면 짧은 이유가 쉬는 시간 타임. 예. 쉬는 타임이니까 이제 내일부터 다시 영상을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